달서구의회는 제302회 임시회를 3월 11일부터 3월 21일까지 11일간 개최합니다. 첫날인 3월 11일 개회식에 이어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해 5분 자유발언이 있은 후 4건의 부의안건을 처리하고 3월 12일부터 20일까지 9일간 본회의를 휴회했습니다. 본회의 휴회기간 중 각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등의 심사가 진행되며 이번 회기에 제출된 조례안은 8건입니다. 운영위원회는 의회사무국 소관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기획재경위원회는 이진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달서구 장애인 평생교육 지원 조례안, 김장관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달서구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산제도 운영 조례안, 구청장이 제출한 조례안 3건 및 동의안 등 2건, 기획재경위원회 소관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복지문화위원회는 서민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달서구 관광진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구청장이 제출한 조례안 1건 및 동의안 1건, 복지문화위원회 소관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도시환경위원회는 이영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달서구 도시재생사업 사후관리 조례안, 구청장이 제출한 기타 안건 1건, 도시환경위원회 소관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위원장의 손범구 의원, 부위원장의 황국주 의원을 선임하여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각각 심사합니다. 제2차 본회의는 3월 21일 10시에 개의하여 5분 자유발언이 있은 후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각종 안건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